통장어에 주문드린 방어 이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어, 보내주시는 택배사가 저희는 너무 늦은 시간에 도착을 하기에 다른 택배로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도 방어고 통통장어라 주문을 드렸습니다. 아, 늦은 시간이지만 도착을 잘 했고요. 어, 택배 기사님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시는데 안내 문자까지 이렇게 또 보내주셨네요. 일단 이렇게 아이스팩 꼼꼼히 어우, 두 개나 해서 보내주셨네요. 늦게 도착한다고 말씀드렸더니 신경 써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<laughs> 돈이 보이네요. 어, 사장님께서 이제 할인 판매가 들어갈 예정이라 이렇게 차액금을 보내주시겠다고 문자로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 감사드리고요. 잘 챙겨서 맛있는 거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. 붕어빵 사 먹어야 될까요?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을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는데요. 이렇게 머리랑 이렇게 뼈 같은 거, 회하고 남은 뼈 이렇게 챙겨서 보내주셨고요. 이번에도 매운탕이 잘 되어야 할 텐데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살, 오! 으, <laughs> 손이 다 묻었어. <laughs> 이렇게 회 뜬 거 그래도 지퍼백으로 돼서 들어있기에 왜 셌을까요? 지퍼백, 이중 지퍼백인데 이렇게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안에 이렇게 뭐 기름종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 종이 음, 까지 이렇게 잘 해서 포장을 해주셨기에 저는 썰기만 하면 되더라고요. 잘 도착했으니 맛있는 방어회 또 가족들에게 맛보이도록 할게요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신경 써주신 통통장어 사장님 맛있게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